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랑 그 글상자와 표 작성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수업해 보겠습니다. 위에 나와 있는 게 글상자예요. 예, 위에 나와 있는 게 글상자이고요. 요거를 전체적으로 미리 보기 한번 봐볼게요. 하시면은 이렇게 작업이 되는 겁니다. A4지에 가득 찼죠. 기본적인 여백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왼쪽 오른쪽 제가 18을 줬어요. 위아래 머리 꼬리 10씩 주고요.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백 주기는 여러분들 문서 작성하다가 중간에 이렇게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셔도 돼요. 그러니까 내용은 별로 많지 않은데 요거를 한 칸에 채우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은 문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고요. 여러분들도 시간이 나시면 꼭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제가 요거는요, 여기 화면 아래쪽에 상황 표시줄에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를 이쪽에 보시면 이제 175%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화면 상태고요. 역삼각형 누르셔가지고 한쪽 보기로 되어 있어요. 두 쪽으로 체크하시면 이렇게 두 쪽으로 나와요. 이제 이 상태에서 화면을 줄여주시면은 어때요? 이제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화면 크기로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요거와 똑같이 작업을 하려고 일부러 종이를 이렇게 두 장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요. 저 기본적인 글자 크기 포인트는 보셨을 때 거의 저희 보시면은 글씨체는 이렇게 보셨을 때 얘가 바탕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 처음에 들어오시면 이제 함초롱 바탕으로 많이 들어와 있죠. 함초롱 바탕에 10포인트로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요. 입력해서 보셨을 때 이쪽에 글상자 보이시죠? 요거 클릭하고 체크하셔서 드래그 하셔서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예, 드래그 하셔서 그리시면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배려 쓰시고 어렵지 않아요 라고 쓰는 거죠. 이렇게 하시고 느낌표도 찍어주고요. 왜냐하면 조금 강하게 해주시고 블럭을 잡아가지고서 이 상태에서 글자체와 글자 크기를 조절을 해줍니다. 한 컵 윤채 L을 들어가 볼까요? 하시고 글자 크기 지정해 주시고 좀 더 늘려줄게요. 하시고 가운데 정렬, 여기에 진하게 이렇게 들어가시면 글씨체가 조금 진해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글씨체를 와 글자 크기를 지정해 주냐에 따라 달라지죠. 여기에 글자 모양 들어가서요. 장평 120으로 좀 늘려봐 줄까요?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좀 더 늘어나죠. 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와 있어요. 그쵸? 그럼 마우스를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마우스 모양 하셔서 더블 클릭 눌러주시면 나오죠? 이 상태에서 글자처럼 취급을 딱 해 놓으셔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글씨가 이 상자를 가운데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선으로 들어가셔서 이중선 체크해 주시고요. 네, 둥근 모양 체크해 주시고 설정 누르시면 이렇게 들어와요.
그런 다음 이 상태에서 가운데 정렬 하면 글씨가 가운데예요. 어떻게 해요? 마우스를 여기로 빼시는 거야. 예, 이 상자에 있는 바깥쪽으로 이 부분을 클릭하고 누르시면 깜빡깜빡 하는 거 조그맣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가운데 정렬 하시면은 글상자 자체가 가운데로 들어가는 거 알 수 있죠. 이제 여기에서 엔터를 쳐주시면 돼요. 엔터. 그쵸? 자, 가운데로 들어오죠. 예, 어떻게 해요? 양쪽 혼합으로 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글씨를 써놓고서 저거를 해주셔도 되고요. 네, 글자 크기를 바꿔주셔도 되고, 요런 게 조금 그러시면은 여기에서 네, 돋움체 체크해 주시고 제가 13포인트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그럼 깜빡이고 있기 때문에 요 자리가 이제는 돋움체 13포인트로 들어옵니다. 문서 작업하실 때 여러분들 아무리 글자 크기가 작아도 13 정도쯤은 하셔야 돼요. 너무 작으면요, 프린터기로 인쇄했을 때 너무 이렇게 작게 나오기 때문에 잘못하면 혼나요. 예, 그러니까 우리만 생각해주면 안 되고 다른 사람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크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게 녹화를 하면은요, 긴장을 해서 저도 잘 안 써져요. <laughs> 그래서 친구를 이라고 이렇게 써주죠. 친구를 하고 얘는 이제 문단이 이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엔터키를 쳐버리게 되면 이제 오른쪽 끝이 삐뚤빼뚤하게 작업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한 칸 띄우고 배려하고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네, 컨트롤 C 눌러서 여기에 붙이기를 할게요. 하시고 엔터 쳐주시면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치고 엔터를 쳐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해줘요? 요거는 이제 표 작성을 해주신 거죠. 그래서 보셨을 때 표 기능 보이시죠? 표 클릭 누르시고 줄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이에요. 그런 다음에 칸은 두 칸이죠. 그래서 칸수를 두 칸으로 조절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하냐면요, <laughs> 글씨 먼저 써요. 그냥. 예, 이 상태에서 자, 제가 이렇게 써놓은 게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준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C 복사를 해서요, 이 자리 클릭을 해서 컨트롤 V 누르셔서 덮어쓰기예요. 하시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글씨체도요, 어떻게 들어와요? 이렇게 들어와요. 함초롱 바탕에 10포인트 해가지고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써주시고요. 마우스 이렇게 놓고 드래그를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제 이쪽으로 밀려나죠. 예, 그러신 다음에 블럭을 잡으시고요. 자, 글씨체는요, 돋움에 좀 더 늘려줄게요. 한 13에서 12 정도쯤 이렇게 요 문서를 보시고서 맞추시면 돼요.
13 정도 해줘도 될까요? 예, 하시고 컨트롤 키 누르셔서 크기를 조금 확대를 해줄게요. 하시면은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왼쪽에 있는 글씨 쓰실 때도 제가 어때요? 문단이 바뀌지 않게 그냥 엔터를 안 쳐주고 쭉 이어서 써준 거예요. 네, 이렇게 해 주시고요. 블럭을 잡았어요. 블럭 잡고 우리 단축키 L 있죠? L 눌러주시면 돼요. 블럭 잡은 상태로. 그래서요, 이 점선을 하시면은 요런 선의 형태가 안 나와요. 그래서 저는 원형 점선을 선택을 했어요. 여기에 굵기가 0.7 정도쯤 갈게요. 하시고 색상은 너무 검정색은 이렇게 진하게 나온 것 같아서 제가 약간 이렇게 회색 톤 있죠. 예, 검정 50% 밝게 해주시고 모두 지정을 해줬습니다. 하시고 설정 버튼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문서가 이렇게 작업이 됐죠. 자, 이 부분을요. 네, Shift 키 누르셔서 누르셔도 되고, 그러시면 어때요? 조금 더 작업이 돼서 예, 여유가 있죠. 이 부분을 조금 더 늘려줄까요? 컨트롤 키 누르셔서 여유 있게 하시면은 문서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하시고, 자, 그 다음 거 이제 글씨를 써주시면 되겠죠. 여기 보시면 이제 글씨체가 이제 돋움이 13포인트예요. 여기에서 지정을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블럭을 잡아서 여러분들 쓰시는 거예요. 저는 <laughs> 이제 시간 관계상 안 쓰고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는 건데요. 자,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이제 이 부분은 제가 쓸게요. 예, 써주는데 이렇게 해 놓으시고 엔터 한번 더 하시고, 이걸 어떻게 썼어요? 라고 물어봐요. 여러분들 이거는 표에서 한 줄 한 줄 하셔도 되고요. 저는 어차피 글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글상자 했습니다. 글상자를 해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그렸어요. 자, 그려 놓으셨는데 이 크기를 요거랑 맞춰줬어요. 그래서 지금 위에 거 같은 경우는 172.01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마우스를 이렇게 놓고 더블 클릭하셔서 기본에서 172 정도쯤 맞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172. 네, 너비만 해주시고 글자처럼 취급을 해줄게요. 그리고 설정 누르시면은 이렇게 돼요. 요거를 이제 가운데 정렬을 딱 해주시면은 이제 보기 좋아지는 거죠. 요 표도 가운데 정렬 들어갈게요. 네, 약간 작아서 이제 얘가 조금만 늘릴까요? 네, 이렇게 해놓으시고 나셔서, 자, 마우스 이렇게 놓으시고요. 더블 클릭 눌러볼게요. 여기서 선만 어떻게 줘요? 네, 요 점선으로 놓으시는 거예요. 원형 점선에 아까 요게 0.7이었죠. 같이 0.7로 지정을 해주시고 색상도 50% 밝게 회색으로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비슷하게 들어가는데 약간 색깔이 조금, 예, 틀리죠? 조금 더 갈까요?
예, 이런 식으로 지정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쓰실 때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가운데 들어가요? 어떻게 해요? 위에 못 올려요? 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위에 올리라고 얘기 안 하시고 그냥 쓰라고 해요. 어차피 쓰고 엔터키를 치면은 아래쪽으로 선이 바뀝니다. 네, 그래서 자, 컨트롤 F10 눌러서 한글 HNC 문자표에서 요 모양이에요. 요거 배려 사전 있죠. 네, 하시고 넣기 누르시고, 네, 한 칸 띄우고 배려 사전이라고 쓰시고 한 칸 띄우고 컨트롤 F10 누르셔가지고서 문자표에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엔터키를 쳐주시면 돼요. 예, 그런 다음에 볼게요. 배가 아파. 위에라고 쓰죠. 그리고 엔터 치면은요, 어때요? 문서가 이런 식으로 위에 쪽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예. 이렇게 쓰시고 엔터를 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요, 저는요, 여기다 갖다 놓고요. 제가 이게 F3번을 자, 보셨을 때, 블럭을 잡으실 때 이렇게 블럭을 잡으시게 되면은 전체적인 블럭이 잡혀요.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 구역만 잡을 때는 어떻게 쓰냐면 이건 옛날 방식이에요. F4번을 눌러서 누르시면 이게 구역이 잡혀요. 그러면은 요만큼만 잡을 수 있는 그런 형태들도 잡혀요. 근데 이 부분에서는 F4번이 필요가 없겠네요. 자, 블럭 잡고요. 잡아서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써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들어왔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신 겁니다. 사실은 처음에 작업을 하실 때는 아마 요 표가 작을 거예요. 그쵸? 예, 이렇게 해 놓으시고, 자, 전체적인 글자 크기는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3포인트를 줄게요. 13포인트에 돋움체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배려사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제목이다 보니까 어떻게 줘요? 좀 더 글자 크기를 주고요. 진하게 해주시고 가운데 정렬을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요, 어떻게, 자, 이 상태에서요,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떻게 했냐면, 요게 이제, 요 간격이 너무 좁아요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럼 클릭을 하셔서 늘려주시면 돼요. 그러시면 위아래쪽 간격도 넓어지고 보기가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넓힐게요. 하시고, 자, 네. 당신은 이 부분은 클릭하시고 오른쪽 정렬하시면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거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여러분들 보셨을 때 요 선 있죠? 요거는 뭘로 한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는 이렇게 여기 입력에 보시면은 요 선 있어요. 요걸로 Shift 키를 누르셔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그리셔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놓고 그리시게 되면은, 잘못하시게 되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써주실 때 요거랑 이제 또 안 맞아서 저거 할 수도 있어요. 조금 좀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요, 조금 더 효과를 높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주냐면요. 이건 이제 배포를 해주고 나눠주는 거기 때문에 그 밑줄로 그렸어요. 이제 여기다 갖다 놓으시고서 어떻게 줬냐면은 요 밑줄 있죠. 선택을 하고 네, 스페이스바로 밀었어요. 그래서 주의할 점은 이걸 스페이스바로 밀어주실 때는요. 글자 크기를 이렇게 13포인트로 해놓고서 예, 만약에 10포인트 상태에서 밑줄을 그려놓고서 여러분들이 다시 블록을 잡아가지고 글자 크기를 조절해 주시면은 요것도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크기 이렇게 문서가 엉망이 돼버려서 많이 손을 봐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글자 크기를 13포인트로 해놓고 이 상태에서 예, 이제 밑줄을 하나하나에서 스페이스바로 밀어줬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한번 밀어줘 볼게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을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놓고요. 스페이스바로 밀어볼게요. 네, 이렇게 해주셔서 맞추시면 돼요. 혹시 이 부분이 잘 맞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이렇게 블럭을 잡으시고 글자 모양에 들어가셔서요. 어떻게 해줘? 장평이나 자간을 더 늘려주세요. 이렇게 만약 이렇게 약간 그 아주 반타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요, 제가 조금 조금씩 장평이나 자간 아니면 이런 것들을 조금씩 늘려줘요. 그렇게 되면은 예, 요게 이제 조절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하셔서 블럭 잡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줬어요. 자, 그런데 볼게요. 요 공간이 너무 붙었죠. 그래서 이런 거 공간이 너무 붙으실 때는 더블 클릭을 하셔서 글상자에서 어떻게 해줘요? 글상자 여백이죠. 네. 그런데 요거는 지금 이게 안쪽이에요. 안여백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줘요? 여백을 3 정도 좀 눌러볼게요. 그러시면 어때요? 딱 여백 요만큼 떨어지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조금 너무 많이 붙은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요, 이 부분에만 블럭을 잡으셔가지고 네, 여백을 여기에서 아니 줄 간격을 이렇게 조절을 해줍니다. 그럼 줄 간격이 더 늘어나겠죠. 이 부분을 자, 200까지 더 늘릴게요. 그러면은 요 공간이 더 늘어나면서 문서가 조금 더 예, 괜찮아지죠. 그리고 요 공간을 조금 더 늘릴게요. 자, 해주시고 요 부분 공간을요. 네, 130. 여기도 클릭을 하셔서 줄 간격을 130. 이런 식으로 활용하시는 겁니다. 예, 문서는 이렇게 자꾸 활용하시다 보면은요, 어느 순간 내 거로 만들어지고 어떤 문서를 보더라도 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 문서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쌍둥이 같지는 않네요. 그래도 <laughs> 조금씩 틀려요. 예, 그때그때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요 문서 하실 때 요거 이렇게 조금 요것 좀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요, 저 여기 이제 유튜브에 이메일을 한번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이메일로 요 문서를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